할렐루야. 오늘은 마가복음 16장 15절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게 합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주님의 지상명령이죠. 정말로 우리가 주님을 믿은 사람이라면 주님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정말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복음을 실천하기 위하여 이 땅에 존재한다. 우리가 구원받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천국으로 가면 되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이 땅에 남겨놓으신 유일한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실천해서 사람들을 구원하고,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 왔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큰 일을 천국에서 큰 사람이 될 것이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지상명령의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깨닫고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사는 사람이 되면은 그 사람은 정말로 천국의 대사가 되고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되고 진정한 천국의 주인이 되어서 그야말로 놀라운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화, 정말로 생명이 넘치는 그와 같은 삶을 살게 되는, 천국을 앞당겨 살게 되는 축복이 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에 달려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양심이 뭡니까? 예. 우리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서 믿음과 함께 착한 양심을 가지라. 착한 양심을 버리면 믿음이 파손한다. 믿음이 깨어진다. 그렇지. 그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될 것을 선언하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망극한 사랑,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용서를 받고 지옥 형벌을 피하고 천국에 들어가고 천국의 주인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면 우리는 참으로 이제는 정말로 그리스도의 양심, 착한 양심, 이 진리를, 소식을 모르기 때문에 여전히 죄악의 바다에서 허우적대는 사람들에게 이 진리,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사명이 있고, 그것을 전할 때에 정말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존재 이유를 만족하게 되고 달성하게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정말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 목적을 달성하게 되는 놀라운 그 참된 그 길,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전파하는 일, 온 천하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진리요, 생명이요, 길이요, 천국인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 전파하는 일. 복음을 전파한다고 해서 그냥 뭐 십자가 보혈을 믿고 죄 씻음 받고 천국에 간다. 그것도 중요하죠. 그것과 함께 우리 주님의 놀라운 가르침들, 주님의 모든 말씀이 복음이죠. 그 중에서 오늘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말씀이 있다면 누가복음의 주님 말씀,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달려있지 않다 그랬거든요. 사람의 생명, 사람의 그 생기, 영생, 참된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에 달려있지 않다. 사람들은 소유가 넉넉하면은 그 좋은 줄 알지만은 오히려 그 소유가 우리가 천국의 생명, 생기를 누리는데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잖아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달려있지 않다. 우리는 정말로 주님의 가르침들, 모든 가르침에 주의하고 정말로 주님의 가르침 속에 놀라운 비밀, 천국의 비밀, 생명의 비밀, 참되고 완전하고 영원하고 강력하고 풍성하고 생기가 넘치고 기쁨이 가득한 그 생명을 누리는 비밀, 길이 바로 주님 말씀 속에 있는 것을 깨닫고 누리면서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요즘 사람들은 돈이면 전부인 줄 알고 이 복음을 무시하고 그러면서 늘 노심초사 전전긍긍하면서 그 근심 걱정에 휩싸여 사는데 그 모든 이유가 주님의 말씀 복음을 무시하기 때문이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로 돈, 돈, 돈 하면서 복음의 위대함을 잘 깨닫지 못하고 그냥 뭐 안심인명, 그냥 뭐 땅의 일이 뭐 편안하고 잘 되면 됐다, 뭐 그런 기복적인 차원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이 아닌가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는 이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실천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28장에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아 성부 성자 성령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걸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멘이죠.
그래서 이 복음의 일, 복음 전하는 일을 할 때 우리에게 얼마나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 생명, 생기, 이 소망이 넘쳐나는지 그것은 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데, 정말로 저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늘 궁리하고 실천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축복하시고 기뻐하시고 행복하게 만드시고 존귀 영광을 누리게 하시는지 다 말로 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참으로 모든 이 세상 사탄 마귀에 얽매이는 이유가 있다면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망각하기 때문인 걸 깨닫고 오늘 이 시간부터 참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일생일대의 사명으로 생각하고 복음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 정말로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움직이면은 그때부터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천우신조의 체험을 하게 되면서 정말로 복된 삶, 이루 말할 수 없이 영광스럽고 행복한 삶, 생명이 넘치는 삶, 아무리 땅에 부귀영화가 많다고 하더라도 생기가 부족하면 그거 영광스럽다고 하겠습니까? 생기가 넘치고 기쁨이 가득한 그와 같은 삶을 누가 살게 된다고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 그 중에서도 지상명령인 전도명령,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명령을 주님의 음성을 늘 들으면서 그 실천하는 그 사람에게 참으로 천국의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아무것도 아끼지 않고 모든 것을 주신다. 영육간에 풍성한 복을 내리신다. 아멘. 이러한 그 생생한 체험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